여기 어디죠?
우진 해장국에 가다가 못 가서 차선책이 광명식당으로 왔어요.
네. 네. 네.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속닥속닥 말하죠?
부끄러워요. 광명으로 이행시. 광.
아, 광활한 제주에 오니까
명. 명광스러워.
네.
아, 이거 맛있게 생겼다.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오.
이야.
나, 나도 공주.
어, 자. 야, 이거 어떻게 셋이 나와? 됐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네? <laughs> 어디, 어디 가세요?
저도 몰라요. <laughs> 저희 어디 가요, 진짜?
아, 네. 잠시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아, 일단 들어와. 아, 일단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저희 먼저 방이 되게 많은데 그거부터 소개할게요. 아, 들어보세요. Come. 자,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 이게 조그매요.
어, 욕조가 없네요.
예, 여기 있죠.
네, 아.
여기서 그냥 샤워만 이렇게 슉 하고 가볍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쁘게 꾸몄고요.
음, 네. 네. 네.
그다음에 여기는 좀 이제 주방.
네.
여기에서 이제 좀 자랑할 만한 거.
뭐야, 뭐야?
가글도 있고요.
<laughs> 가글이요?
가글인 것 같아요.
가글이 깨는 비누 같은데요?
조용히 하시고 들어오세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커피, 커피를 뽑아 먹을 수 있다.
오. 캡슐이 세 개밖에 없네요.
그렇죠. 이제 세 명이라서 세 개 준비했어요. 네, 그 다음 이렇게 뭐 괜찮은 음식물 쓰레기통 버릴 수 있는 쓰레기 전용 이렇게 있고요.
네. 네. 네.
이게 뭘 것 같아요?
냉장고요?
아유, 또 잘하네. <laughs> 예, 냉장고예요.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좀 자랑할 만한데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네. 여는데 좀 오래 걸리네요.
아, 힘들어. 여기서 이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여기 바깥으로 연결돼 있어요.
오.
이렇게.
아, 완전 좋네요.
그렇죠. 여기서는 아마 서영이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세요. 들어가 보세요. 여기.
<laughs> 싫은데요?
들어가 보세요. <laughs> 이제 제 여기 한 이 정도까지 와가지고 진짜 수영을 할 수 있고요.
어, 많이 오네요. 네.
네. 저 바깥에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 좀 덥네요. 어,
조용히 하시고 <laughs> 말이 많네요.
어, view가 되게 좋네요.
<laughs> 그쵸? 이거 이제 좀 불 이렇게 옮겨서 바깥에 이렇게 버릴 수 있고 되게 좋게 잘 돼 있어요.
네.
들어오시죠.
모기 들어오겠어요. 빨리 갑시다.
어, 나 봤어. 자, 이제 이 층을 소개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을 소개하기 전에 이제 나쁜 것을 이렇게 좀 어?
네? 네.
없애버린다는 드림캐쳐를 준비했고.
네. 스텝이 어떻게 되죠?
에? 에? 잘못 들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 방이거든요.
네. 어, 제 방 같은데.
아니요, 제 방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금 숙소에 들어와서 저희는 독, 독방? 독방을 쓰기 위해 독방을 쓰기 위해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줌 마려우니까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
안 내면 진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야, 니네 마음이 있냐? 와, 미쳤네. 자, 간다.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미친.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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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번에 좀 다른 거 내. 알았지?
다른 거 낸 사람이
다른 거.
어, 다른 거 내.
독방.
다른 거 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여기서 이제 일어나면 어, 날씨가 좋네.
네. 네.
나가야겠다. 이렇게 한번 하면서 나갈 수 있어요.
네.
자, 두 번째는 저, 저기 참조!
네. 어디 가시죠?
<laughs> 리더! 여기는 뭐 화장실인데 이건 좀 무시해주세요.
네. 네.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좀 더럽네요.
어, 물때는 아닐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렇게 있고, 그렇죠.
네. 음, 여기서 머리 감으면 되겠군요.
수건도 되게 많이 죠. 뭐 이렇게
어,
다 있고요.
네. 갑자기 손 씻네요.
아, 칫솔 가져왔는데 <laughs> 여기도 칫솔이 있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사색에 잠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앉아서 한 번씩. 좋네. 그거 카드키 안 꼽아서 그래. 잠깐만 기다려. 어, 그래서 이렇게 딱 일어났는데, 자, 약간 상황극.
네.
아, 이렇게 늦잠을 자고 있었어요. 늦잠 자고 있다가 어, 일어나야겠다.
네.
아, 아, 바다 보고 싶네. 아, 바다. 완벽해요. 이제 마지막 제가 좀 좋아하는 대로 가시죠. 여기는
네.
이렇게 통으로 돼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제가 좀 좋아하는, 제가 가끔 사색에 빠지고 좀 차를 먹고 싶을 때 가는 곳.
네. 네.
아!
침대 세 개밖에 없는데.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여기에요.
네. 여기는 슬리퍼가 세 개군, 맞군.
아, 너무 힘드네요. 네. 우와, 야, 너무 시원한데?
어우, 너무 시원한걸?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수, 이렇게 어? 아, 술이 아닌데? 차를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여기에다가 이제 밤에는 빔 프로젝터를 쏴가지고 영화를 보곤 해요.
네. 야외에서요? 모기한테 뜯기고 싶으세요?
모기 스프레이 있어요.
아, 있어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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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거예요.
아, 네.
네.
<laughs> 구라치시네요.
그렇게 원래 원래 이런 거 소개할 때는 구라를 칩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 시세가가 얼마냐고요?
얼마입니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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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삼 박에 사십팔만 원. 와우, 여기다. 와우, 리더!
여기다! 놀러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월 국민학교입니다. 다 같이 안 쳐? 빨리 쳐. 저희는 지금 엄청난, 엄청나게 좋은 숙소에 갔다가 바로 명월 국민학교로 왔어요.
네. 네.
자막 달아야겠다.
어?
안 들려.
숙소 관계자 아니셨어요?
제주도 민인데요. <laughs> 여긴 처음이라. <laughs> 영월
홈스빌리지 미스킴 아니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음. 맛있네.
무슨 초등학교 나오셨죠?
저는
비밀인가요? <laughs>
나이에 좀
아,
대학교도 아니고
민감해가지고, 네.
역시.
초등학교 비밀이야?
나이에 좀 민감해요. 음. 국민학교가 있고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네.
사실 여길 나왔는데,
여기 오십오 년에 폐교했는데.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 그래서 제가 말 안 해요.
어,
아, 나이가 좀 많아 보이잖아요, 갑자기.
초등학교 시절보다 이제 사회생활 시절이 더 기시구나.
그렇죠.
아,
이제 곧 퇴직합니다.
아, 와.
아,
어, 오, 이제
정년?
네.
도비는 프리가 되시네요.
네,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런 카페를 하나 찾아볼까 생각하고 있어서 이렇게 좀 탐방하러 온 거예요.
아, 오케이.
네.
역시 미스킴.
역시. 아, もしもし. もしもし.
하이. 이 시국에 일본어?
오, 쉣. 你好. 어, 지금.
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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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킴?
어, 아, hello. Hello. Hello, Han. 김산. 아, where are you?
On your left.
아,
아.
아, 뭔 말해야 돼요? 아, 아, 어, what's your dinner?
디너? Pasta and pilaf and egg.
아, Italian, Italian, Italian food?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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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ere are you?
On your left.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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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여기 식당 이름 어디냐고.
you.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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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요?
You, I'm, I think you, you stand Italian?
네?
너 이탈리안에 있는 것 같다고.
아.
어디냐고.
On your left.
아니, 아, 제주도. 제주도로 말해줘.
아, 제주 아일랜드.
아, 제주? 아, 제주. 아, 제주. 오케이, 오케이. See you again.
Yeah.
네, bye.
맛있어? 막 입에 넣었다.
뭐라고?
맛있는데 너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아, 진짜?
나, 나? 아, 왜? 느끼해?
약간.
김열인데?
이거 샴페인이다.
아, 여기다 했었어야죠. 촬영하고 있는데.
어디 촬영 어디서?
여기 있는데.
오! 오, 미안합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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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뜯었어.
아, 정말 센스 없다.
아직 안 뜯었어. 아, 오늘 와인은요. <laughs> 뭐였죠? 모스카토. 모스카토고요. 샴페인 종류의 한 종류입니다.
전동실 알려야지.
그래서 탄산을 머금고 있어요.
네.
아, 냄새가 아주 죽이네요.
냄새 좋아요. 와인 어떻게 받아야 되죠?
와인은 아니, 아니 그냥 가, 가만히 있어.
아, 있어요?
어.
아.
소믈리에. 소믈리에가 어?
아이스크림이 있네?
그거 먹지 먹지 마.
아이스크림이 있어?
어, 남의 거야.
띠용.
먹으면 죽을 수도 있어.
유통기한 써있나?
아니, 안 돼.
먹던 거구나.
어.
와, 제조가 이천 년 일월 십일 일이야.
아, 죽어, 죽어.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왜 그걸 안 버려?
그러니까 왜 안 버려, 이거? 다음 손님 먹으라는 건가?
원래 와인은 리를 자르는 거 아닌가요?
먹고 죽어요.
<laughs> 리를.
이게 리를이야.
이게 리야?
이게 리를이야. 야, 이거 리를이지, 소리야.
와인 원래 가장 볼록한 부분까지 따르는 거야.
그니까.
그래, 리를이잖아.
이거 움푹 파이기 시작한 데까지 자르는데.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자, 그래.
좁아졌잖아.
야, 이거랑 이거 똑같아. 먹어. 자, 자,
이거 내 거?
어.
음. 수고하셨습니다. 짠.
안 열매. 그린다.
어.
시작.
눌렀어, 버튼?
어.
뭐? 지금 한 거야?
아니, 안 했어.
뭔가 이상하네. 하고 있는 거지?
뭐지?
왜 말, 왜 말을 안 해? 이거 말을 안 하는 거야?
뭐지? 뭐지?
뭐 그리고 있어.
뭐지?
<laughs> 뭐지?
그린다.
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야, 나 진짜 똑바로 그렸다. <laughs> 뭐야, 그게.
<laughs> 이거 아니야?
한다.
어.
왜 이렇게 많이 그려?
왜? 아 왜?
내가 좀 하면 그려.
아니, 아니 기억을 못하니까.
아, 진짜 웃겨.
우와, 계단이다. 아니야? 뭘 그린 거지?
너만 이상해 지금.
전조등. 전조등.
뭐지 이건? 이건가?
스타.
네 글자. 손, 소, 독, 제.
야, 네 글자라면서 왜 도시락이야? 야! 야, 왜 세 글자만
몰라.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야!
아니야, 하나 더 해줄게, 하나 더 해줄게. 아, 너무.
왜?
I'm your man.
야!
알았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나타나가.
손, 소, 독, 제. 하나, 하나 더 해줄게.
오진다? 뭐라고?
뒤에, 뒤에 너무. 아, 다시, 다시. 손, 소, 독, 제.
호호호호. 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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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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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 사. 오.
다시.
아. 자. 세. 오. 아. 아.
아, 아자,
자. 세.
아자?
제,
오. 아.
아, 차, 제, 아차제오?
자. 세. 오.
너
됐어?
어, 됐어.
오로지.
어?
오르지.
소리는
오로지.
소리가
못할. 오로지 못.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오.
오, 이, 오이,
르. 지.
<laughs> 오이, 어이, 어이.
못. 못.
못, 알, 못 알아, 못 알아?
할. 나.
<laughs> 못, 소리가 못 알아.
오르지 못할. 나.
야, 그딴 속담이 어딨어? 그딴 속담이 어딨어?
오.
오, 이, 오이지,
르. 지. 어, 못.
오이지 못,
할.
오이지 못할,
어, 나.
못할 나.
무.
아, 오르지 못할 나무, 오르지 못할 나무 쳐다도 안 본다.
에이.
어, 됐어.
야. 갈게요.
에. 아, 예, 해주세요.
아, 좋아요.
네.
멋있어요.
응. 여기, 야, 애월 후식 여기가 나은 것 같아.
밥 먹고 골로 갈까?
좀만. 한번 커팅 해보십시오. 음, 달달한 냄새.
응, 얘 잠깐 뺄게. 얘는 꿀일 것 같아. 시럽이나.
시럽이야.
시, 시랑.
오, 예쁘다.
부산으로 가면 끄, 끄, 아, 아. 이거 약간 그거 같다. 뭔가 뮤직비디오를 찍어야 될 것 같아. This station is 관람로.
관남로. The doors on your left. 또 노래 나오는데?
<laughs>
어, 얜 마스크팩 하고 있어.
저쪽으로 갑니다.
카밀리아 헤어 뷰티.
야.
찍을래?
아니.
할 거 다 한 거 같다.
이게 끝이야?
응, 가자.
아니. 여기 기념품 샵도 있고.
가볼까요?
그래.
찍어줘.
아, 이쁘다.
라라랜드 한 장면.
나나나나나나.
이거냐?
너무 어정쩡하지 않아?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겨울왕국처럼 해줘.
어?
겨울왕국처럼.
그게 뭐야?
몰라?
어, 실망이야.
몰라? 겨울왕국.
겨울의 한국? 아니, 진짜 못 알아듣어. 뭐라고?
Winter of Korea.
뭐라고? 아니, 뭘로 쳐달라는 거야? 뭐.
겨울왕국.
겨울왕국. 간 거 아니야?
아, 눈사람 만들고 있어.
안돼.
너가 안 나야.
잘하네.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야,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이 말을 걸었어.
운다.
김혜사 씨,
뭐라고? 뭐라고?
김혜사 씨, 눈사람 왔습니다. 문 앞에 두고 갈까요? 띠리링 지금 문자 왔어. 문 앞에 두고 갔다.
야! 자, 오늘은 봄날 카페에 왔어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laughs> 그래도 에메랄드 바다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컨디션을 <laughs> 컨디션을 다시 회복하고
왜? 와, 구름 봐. 네.
와, 구름 바다.
나왔습니다. <laughs>
돌멩이가 자러.
잘 간다. <laughs>
멋있다! <laughs>
아, 내 화면 진짜 예쁘다.
사람이.
내 화면
오고 있는 거야? 왜 안 와?
찍으려고.
야, 돌멩이 너무 자른데?
그래, 위험해. 저쪽으로 가자, 할 거면.
Come back. Check.
오세요, 오세요.
Check. Come back.
바다예요. 이 뒤는 뭐야 이거 약간 깻잎머리 씨. 이 뒤는 해녀의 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물만만은 아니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요. 아저씨, 오 분이면 되는데. 아이 정말 부끄러움 많이 타시네. 제가 제가 듣기로는 여기서 한 해녀 경력이 이십 년쯤은 되신다고 지금 들었거든요.
어디 왔니?
<laughs> 들었거든요.
어디 어디 왔니?
네? 어머, 아이고 물장구 친다. 아이고 무시거리네. 소리야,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만 하자. 야, 관심 좀 줘.
아, 타이타닉?
아, 타이타닉 어떻게 하지? 타이타닉.
내가 해줄게. 너가 숨 돌리고 있어. 아야.
이게 타이타닉이야? 난 타이타닉 사실 안 봤어. 잭!
아, 로즈, 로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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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좀 더, 좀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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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여행자야, 여행자. 아, 정복했어.
오케이. <laughs>
아, 너.
야, 멋있다.
체험, 삶의 안전. <laughs> 예, 저는 만 맥가이버입니다. 뭐라는 거야? 만능입니다. 손 닦았다.
네. 이거 얼음도 있으면 좋은데.
얼음 살라면 너무 비싸.
응.
자, 이제는 취향 차이고 이거를 받고, 자, 숟가락.
응.
이거는 전용 숟가락.
네.
레몬을 터트려.
어, 어떻게 터트려?
터트려?
음, 보여줄게.
네.
즙을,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쓴다고 생각하는 거야.
네.
이거 먹을 때까지, 얘들아.
응, 응.
네. 어, 그럼 아껴 먹으라는 말인가?
그렇지, 이제 하나씩 터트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터트리면 레몬즙, 레몬 냄새가 나.
아, 아.
그리고 먹으면 돼. 그리고 조금 쓰다 싶으면 이걸 더 넣고, 뭔가 좀 덜, 뭐 이게 술인가 하는 사람들은 술 더 먹으면 돼. 이건 이제 자기 취향. 이게 잘게 잘게 잘 터트려줘야 맛있어. 음.
음. 짠하자.
응, 다 했어?
응.
자,
뭐라, 뭐라, 그냥 짠?
짱.
수고하셨습니다 할까?
트와이스?
트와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원호 빌려.
야, 야!
<laughs> 야.
아.